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삼월 삼십일일에 배송 예정이던 갤럭시 s22 울트라가 갑자기 삼월 십사일에 배송이 되는 바람에 휴대폰 케이스나 보호필름을 미처 준비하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케이스와 보호필름이 세트로 들어있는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투명 케이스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보호필름도 이렇게 한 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이외에 보호필름 부착 시에 사용할 클리닝 페이퍼가 두 장 들어있고요. 먼지 제거 스티커, 극세사천, 그리고 밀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보호필름부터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닝 페이퍼를 이용해서 먼저 표면을 닦아 주어야겠죠? 극세사천으로 한 번 더 닦아주고요. 혹시나 남아있을 먼지를 제거하기 위해서 먼지 제거 스티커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면을 한 번 더 먼지를 제거해 줍니다. 보호필름을 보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일 번 스티커를 먼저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위치를 잡아 주시고요. 이렇게 위치를 잡고 이 번 스티커를 떼어줍니다. 이제 밀대로 밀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삼 번 스티커도 떼어주겠습니다. 다시 밀대로 밀어서 마무리. 이 상태가 마무리가 아니고요. 상단에도 보호필름이 한 장 붙어 있다고 합니다. 최상단에 붙어 있는 보호필름까지 제거를 해 주어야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아직은 거품도 많고 중간에도 이렇게 표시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며칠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심한데? 보호필름의 재질은 우레탄이라고 하는데요. 보호필름을 부착하고 나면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바로 지문인식이죠. 지문인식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까요? 지문을 새로 등록한 것도 아닌데 지문 인식은 아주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등록해 놓은 손가락 모두 지문 인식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용 필름이 붙어 있으니까 떼어주시고요. 뒷면에 이렇게 한 장이 붙어 있고요. 안쪽에도 보호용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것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재질은 옆면은 부드러운 티피유 소재로 되어 있고요. 뒷면은 딱딱한 피씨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완벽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문제 없이 들어가기도 잘 들어가고요. 뺄 때도 그다지 어렵지 않게 뺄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인 핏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Volume up, volume down, 측면 버튼, 예, 버튼 부분도 별 문제 없이 잘 작동이 됩니다. 상단 부분 마이크홀도 정확하게 위치가 잘 맞고요. 하단을 보면 뺄 일이 없는 유심 슬롯은 완전히 막고 있고요. 그 옆으로 마이크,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스피커, S펜 정확한 위치로 아주 잘 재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후면 카메라 부분을 살펴보면은 카메라 부분은 테두리를 따라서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모서리 네 군데의 높이를 살짝 올려놓아서 이렇게 뒤집어 놓더라도 카메라가 바닥에 직접 닿지 않고 수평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단 부분 역시 자세히 보면은 이 부분이 약간 올라와 있는데요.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쪽으로 뒤집어 놓더라도 디스플레이가 직접 바닥에 닿지는 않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가장 많이 손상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모서리 부분에도 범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군데 모두 이런 식으로 범퍼가 들어가 있어서 스마트폰이 떨어졌을 때 모서리로 떨어지더라도 파손을 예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보호필름을 붙였는데도 붙이지 않았을 때와 비교해도 큰 이질감은 없고요. 전체적인 느낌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인식도 잘 되고요. 제가 보호필름 붙이는 실력이 모자라서 많은 기포를 남겨두었는데요. 특히나 이 중앙 부분은 선명하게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중앙 부분에 자국이 있는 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기포 엄청 <laughs> 남겼죠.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차차 사라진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은 케이맥스 제품이고요. 케이스와 필름이 세트로 있는 제품입니다. 케이맥스 클리어핏으로 검색을 하면 아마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설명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아니고요. 제가 직접 돈 주고 산 제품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